여기에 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요한과 안드레는 바로 이 요한복음을 쓴 바로 사도 요한인 거예요. 사도 요한과 또 베드로의 형 안드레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고 너에게 물어봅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무엇을 구하느냐 하는데 우리가 무엇을 구하느냐 하면 보통 어떻게 대답해요? 무엇을 구하느냐 하면 나는 무엇을 구할까요? 주님, 나 건강을 구합니다. 나 재산을 구합니다. 또 좋은 직업을 구합니다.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게, 대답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너희가 무엇을 구하느냐 하니까 제자들이 뭐라 그랬어요? 랍비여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랍비는 선생님이란 말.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너희가 무엇을 구하느냐 하는데 이 두 제자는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랄까? 와봐라 이럽니다. 와봐라. 그래서 그들이 뭐랍니까? 계신 데를 보고 그날부터 예수님과 함께합니다. 예수님의 세례 요한의 두 제자든 이 모습 분들이 예수님을 증거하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 구세주란 소리잖아요. 이분들이 듣고 그때는 이해했는지 깨달았는지 알았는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의 그 자기 스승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그들은 바로 어떠한 모습을 또 취하는가 하면 안드레는 가서 형에게도 또 증거합니다. 형한테 가가지고 뭐라 말씀하십니까? 형 시몬을 찾아 말할 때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린 양이라 할 때 이분들은 메시아는 뭐예요? 우리를 구원할 자신이라는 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 형에게 바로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형에게 베드로에게 가서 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왔는데 예수님 앞에 왔는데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안드레가 데려온 베드로를 보시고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번역하면 뭐라 그래요? 그리스도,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말씀하지만 마태복음 16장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하고 물어보시잖아요. 그럴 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씀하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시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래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반석하면 우리는 알죠. 반석. 저는 반석하고 놀란 게 있습니다. 왜 놀랐을까요? 반석. 김일성이 엄마 이름이 반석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반석. 베드로 이름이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베드로를 알아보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왔을 때, 예수님 앞에 갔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알아보셨던 것처럼 바로 우리도 알아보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제자로 불러주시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시몬을 알아보셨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알아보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려고 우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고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자에 대해서 이제 내가 누구인가를 돌아보면서 또 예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도 세례 요한의 그 증거를 듣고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의 그 제자의 삶이 바로 어떤 삶이에요? 안드레처럼 자기 형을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나의 구세주를 만났다 하고 예수님 앞으로 모셔오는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이겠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 다시 앞에서 본 말씀을 보면 37절에 보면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들었대요. 뭘 들었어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나님의 구원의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증거할 때 들었다는 거예요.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렇게 듣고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듣지 못한 로마서 10 다음 장 봐요. 로마서 10장 14절에 보면 로마서 10장 14절 말씀하세요. 듣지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하는 자가 없이 어떻게 들으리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으면 이렇게 듣고 따르고 선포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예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전할 때 듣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에요. 계시록에 보면 듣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왜? 예수님의 구원의 소식을 들을 게 있는 자만이 듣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듣는 것, 우리가 사물을 보면서 들으면 잘 들려요, 안 들려요? 눈을 감고 정말 음성을 듣는, 우리가 기도할 때 눈을 감고 기도하는데 왜 그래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우리가 눈을 감고 기도하는 모습이 있잖아요. 그리고 따르는 것이에요.
따라야 되는 거예요. 가야 되는 거예요. 행동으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안드레처럼 자기 형에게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고백하는 그러한 자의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이라는 거죠. 듣고 따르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제자의 삶은 바로 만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이 너희가 무엇을 구하느냐 할 때 와보라 하니까 가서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예수님을 만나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내가 변하잖아요. 오늘 우리 지원이가 말씀을 암송하면서 떠덕떠덕 했지만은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면 바로 만나는 자의 삶은 바로 어떻게 되겠어요? 변화되겠죠. 나는 없어지고 바로 예수님만 살아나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교제하고 또 서로 만나고, 우리의 만남은 정말 첫 우리가 태어날 때 부모의 만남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스승과의 만남이 있고 또 서로 이성과의 만남 있고 이런 만남 가장 중요한데 바로 이렇게 태어나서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제자로서 가장 중요한 삶인 거예요. 좋은 스승과 만나는 것은 좋은 또 제자로 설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설 수 있는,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생명으로 살아날 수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이 너희가 무엇을 구하느냐 할 때 바로 그들은 예수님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우리도 함께하고 싶습니다 하는 고백인 거예요. 우리가 세상적으로 살 때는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나를 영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또 건강으로 잘 세워져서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만나는 것을 우리는 간절히 간구해야 됩니다. 만나는 게 뭐예요? 말씀을 만나는 거예요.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그랬잖아요. 우리는 영적인 세계에서 우리의 영혼이 잘 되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날마다 우리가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따르는 그러한 삶이 바로 제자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바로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할 때 와 보라 할 때 같이 따라서 갔잖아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서로 섬기면서 그리고 서로 손을 붙잡고 함께 주님의 일을 만들어가는, 일을 행해가는 그러한 삶이 바로 함께 하시는, 함께하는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제자된 삶은 바로 이렇게 만나고 따르고 또 함께하는, 우리의 함께 만남은 모든 것이 어디에 기초하고 있어요? 순종에 기초하고 있어요. 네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 만나고 또 따르고 함께하는 삶은 우리의 순종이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순종이 없이는 예수님을 따르고 또 믿고 행하는 모든 것에 될 수 없습니다. 그 순종하는 삶이 기반으로 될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제자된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순종하는 삶에는 바로 우리가 오늘 보지 않은 말씀 중에도 있지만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러면 거기에 무엇이 있어요? 소명과 사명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에는 소명이 뭐예요? 바로 내가 누구인가? 나를 하나님께서 아시고 부르시는 그 소명, 부르심의 소명. 그리고 사명은 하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 거기에 사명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바로 그 하나님께서 부르신 소명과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길입니다. 제가 이틀 동안 어제 목사 안수 받고 목사 안수 받기 전에 이렇게 우리 새로 된 감독이 우리를 32명을 이렇게 앉혀놓고 예배 설교하면서 소명과 사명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목사의 길을 잘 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은 목사는 목이 꺾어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정말 지금까지 사역을 했지만은 또 이렇게 목사 안수식을 받고 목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은 내가 바로 서서 소명과 사명이 확실할 때 또 나에게 맡겨주신 양떼들을 그 소명과 사명을 확실히 붙잡고 나아갈 수 있을 때, 나아갈 때 넘어지지 않고 또 돌아서지 않고 주님 앞으로 완전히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명이 뭐예요? 이제 사람을 낚는 어부. 마태복음 28장 28, 19절 20절인가 거기서 말씀하신 거죠. 세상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요한복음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시고 소명을 가지게 하시고 사명을 무엇을 가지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물론 이거 가장 기초적이고 초보적인 말씀이지만 우리가 이러한 자세, 이러한 제자로서의 사명을 가지고 소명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선다면 무슨 일이든지 늘 잘 감당할 수 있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불러주시고 베드로를 아시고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불러주셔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명을요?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의 가정 믿지 않는 가정들을 위해서, 저 북한 땅에서 아직도 방황하고 있는 우리의 가족들, 또 우상이 우상인지도 모르고 섬기고 있는 저 땅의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제자의 부르심을 받고 오늘 우리가 하는 것은 바로 부르심에 받은 그 사람의 인격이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 안식에 왔을 때 그 처음에 참가했을 때 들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그 17대 감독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꽃 향기는 천리를 간대요. 천리. 근데 그 중간에 또 있는데 인격의 향기는 만리를 간대요. 만리. 인격의 향기. 인격이 뭐예요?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세워지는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우리의 삶인 거예요. 근데 제가 우리의 그리스도의 제자의 향기는 뭘까요? 영원한 생명의 향기예요. 그리스도의 향기. 그러한 향기로 살아갈 때 그리스도의 제자의 된 삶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자로, 생명의 향기를 발할 수 있는 자로, 제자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불러주셨으니까 제가 또 우리 모두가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생명의 삶, 생명의 삶이 어떻게 나타나요? 갈라디아서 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로 나타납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는 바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 절제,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 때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의 향기, 생명의 향기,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우리가 세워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삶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정말 복음 통일의 문이 열릴 때까지, 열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곳에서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세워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제자의 삶, 이제부터 계속 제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오늘은 첫 번째 달입니다. 이제 제자의 삶이 어떤 삶인가 하는 것을 또 다음 또 예배 시간에 하겠으니까 우리가 제자로서는 어떤 꼭 따르고 함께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그 향기를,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제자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그 삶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